종합 스포츠 분석 토킹입니다. 십 년 이상 실전 경험으로 다져진 스포츠 토토 분석, 배팅 노하우, 데이터 기반 핵심 분석, 최강 배팅 전략까지 아낌없이 공유합니다. 수년간 운영된 분석방, 분석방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세요. 그럼 바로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엘지 코엔 윈 일 승 일 패 육 점 육삼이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이일 롯데 원정에서 삼 점 일 이닝 칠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윈은 대체 외인 투수의 한계점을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는 중이다. 홈으로 돌아오긴 했지만 지금의 윈은 큐에스만 해줘도 만세만세 만만세를 불러야 할 정도다. 한화 코디 폰세 팔 승 일 점 육삼가 시즌 구 승에 도전한다. 이십이일 엔씨 원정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조기 강판을 당했던 폰세는 사 일 휴식 후 등판에서 피로도가 몰린 모습을 보여주었다. 일단 직전 경기에서 백구를 채우지 않기도 했고 오 일의 휴식을 취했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 나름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선발 한화의 우위, 불펜진. 엘지 황준서는 오 이닝 삼 안타 이 실점, 네 개의 사사구를 내준 것 치고는 나름 선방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후 불펜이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긴 했지만 타자들이 따라오지 못하면서 일 점 차 패배를 당하고 말았다. 일 차전의 불펜 소모가 심해도 너무 심한 편. 한화 임찬규는 칠 이닝 일 실점으로 완벽에 가까운 투구를 보여주었다. 이후 김진성과 박명근이 이 이닝을 삭제하면서 일 점 차 승리를 지켜내는데 성공했다. 확실히 승리조의 안정감만큼은 어디에 내놔도 부족하지 않다. 불펜 엘지의 미세 우위. 타격. 엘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황준서 상대로 단 이 점 오 안타와 여섯 개의 사사구로 단 이 점이었다는 것은 좋을 때의 흐름이 이어지지 못했다는 점에서 아쉬움이 있다. 특히 중심 타선이 제 몫을 해주지 못하면 경기 운영이 힘들어진다. 한화 임찬규 상대로 오 안타 일 득점. 그리고 그걸로 끝이었다. 홈에서 다득점을 올린 건 롯데의 투수진이 좋지 않아서였다는 평가 외엔 내리기 힘들 정도. 원정으로 나오니 좋은 타격감은 다 가라앉아버린 것 같다. 타격 엘지의 우위. 토킹 코멘트. 임찬규와 황준서라면 솔직히 무난하게 엘지가 이겼어야 하는 경기였다. 그러나 이 경기가 일 점 차 접전이 되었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 엘지의 타격을 기대할 수 없게 만드는 포인트일 듯. 게다가 윈은 선발로서 기대를 할 수 없는 투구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반면 휴식을 취한 폰세는 좋을 때의 투구가 재현될 가능성도 높은 편이다. 선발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이 한화 승리. 승 일 패 한화 승리. 핸디 엘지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짝. 오 이닝 승패 한화 승리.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삼성 데니 레이예스 사 승 삼 패 삼 점 구이가 시즌 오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이일 키움 원정에서 칠 점 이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레예스는 오래간만에 야간 경기에서 호투를 해냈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롯데 상대로 십칠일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으로 부진했는데 최근 홈 경기 투구가 좋지 않다는 점이 불안 요소다. 롯데 나균안 이 패 사 점 칠일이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이십일일 엘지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나균안은 최근 삼 경기 연속 사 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특히 원정 투구가 좋지 않은데 사월 이십일 삼성 원정의 오 점 일 이닝 일 실점 호투는 있는 게 좋아 보인다. 선발 삼성의 우위. 불펜진. 삼성 후라도는 육 이닝 팔 안타 일 실점. 위기관리 능력도 좋았지만 역시 야간 경기의 후라도라고 할 수 있을 정도였다. 지쳐버린 배찬승이 이 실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나머지 투수들이 잘 막아내면서 결론적으론 삼 이닝 이 실점. 그러나 불펜이 좋지 않다는 건 이제 인정해야 한다. 롯데 감보아는 사 점 이 이닝 오 안타 사 실점. 구 위는 그야말로 최고 레벨이었지만 도루 저지가 안되는 문제가 터졌다. 이후 등판한 김진욱이 일 이닝 삼 실점하면서 그대로 백기 투항. 김진욱은 괜히 일 군으로 부른 것 같다. 불펜 막상막하. 타격. 삼성 감보아와 김진욱을 공략하면서 디아즈의 쐐기 이 점 홈런 포함 칠 점. 홈으로 돌아오자마자 자신들의 야구를 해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감보아의 약점을 확실히 공략했다는 점은 남은 시리즈에서 팀의 사기를 올려줄 수 있는 포인트. 롯데 후라도와 배찬승 상대로 삼 점. 문제는 십이 안타 일 사 사구로 삼 점이라는 점이다. 즉, 득점권의 집중력 문제가 매우 불거진 편. 더 중요한 건 라이온즈 파크 경기인데 홈런이 단 하나도 없었다는 점이고 수비가 계속 흔들린다는 점이다. 전자보다 후자가 더 고민이 될 것이다. 타격 막상막하. 토킹 코멘트. 일 차전은 감보아의 약점을 파고든 삼성의 승리였다. 이번 경기 역시 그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듯. 후반에 타선이 살아나기 시작한 건 나균안 상대로 강점이 될 수 있는 부분. 물론 홈 경기의 레예스는 기대하기 힘든 게 엄연한 현실이긴 하지만 홈 경기의 화력전이라면 삼성이 밀릴 이유가 없다. 화력에서 앞선 삼성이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칠 대 육 삼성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롯데 승리. 언더 오버 오버. 에스유엠 홀. 오 이닝 승패 삼성 승리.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에스에스지 김광현 이 승 육 패 삼 점 오육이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이일 두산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이 모든 걸 날려버렸던 김광현은 최근 삼 경기 연속 육 이닝 이상 일 실점의 호투를 이어가는 중이다. 이번 시즌 엔씨 상대 첫 등판인데 금년 원정에 비해 홈 경기 투구가 아쉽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다. 엔씨 목지훈 이 승 이 패 오 점 칠사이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이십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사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던 목지훈은 앞선 이 경기의 호투가 울산구장에서 모두 날아가 버렸다. 십사일 에스에스지 원정에서 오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거두는 등 최근 원정 투구가 좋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할지도 모른다. 선발 에스에스지의 우위. 불펜진. 에스에스지 앤더슨은 칠 이닝 오 안타 무실점의 호투. 그러나 직후 올라온 노경은이 일 실점하면서 앤더슨의 승리를 날려버렸다. 이로운이 불을 잘 껐고 남은 이 이닝도 불펜이 잘 막았지만 득점이 없었다. 이 무승부는 에스에스지로선 상당히 치명적이다. 엔씨 신민혁은 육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으로 최고의 투구를 보여주었다. 이후 불펜 투수들이 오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기어코 무승부까지 이끌어내는데 성공. 어찌됐든 불펜의 기복을 줄여야 할 것이다. 불펜 시리즈 한정 막상막하. 타격. 에스에스지 신민혁 상대로 단 일 점. 그리고 십일 회까지 오 안타에 그쳤다. 에스에스지 입장에선 십일 회 말 박성한의 이 루타성 타구를 천재환이 슈퍼캐치로 잡아낸 게 두고두고 아쉬울 것이다.
타선의 혈이 쉽게 뚫릴 것 같지 않다. 엔씨 앤더슨 상대로 완벽히 막혀있다가 노경은을 공략하면서 일 점. 그러나 역전 찬스에서 도루자가 나오는 등 아쉬운 경기력을 남기면서 무승부를 기록했다. 타선의 특징은 확실한 편. 기교파 투수가 나오길 바랄지도 모른다. 타격 막상막하. 토킹 코멘트. 전날 에스에스지는 매치업상으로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경기를 허공으로 날려버렸다. 이 후유증을 얼마나 빠르게 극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듯. 그렇지만 김광현은 원정에 비해 홈 경기 투구는 살짝 아쉬움이 있는 편이고 엔씨는 좌완 상대로 엄청나게 강한 팀이라는 걸 잊어선 안 된다. 목지훈의 직전 투구는 불안했지만 에스에스지 상대 목지훈이라면 이미 호투의 경험도 있고 에스에스지는 전날 불펜이 흔들린 것도 아쉽다. 상성에서 앞선 엔씨가 신승을 거둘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오 대 사 엔씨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엔씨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홀. 오 이닝 승패 무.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케이티 윌리엄 쿠에바스 이 승 사 패 오 점 팔팔을 내세워 오 연승에 도전한다. 이십이일 케이아이에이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칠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쿠에바스는 솔직히 퇴출을 당해도 이상하지 않을 투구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사월 이십구일 두산 원정의 육 이닝 무실점은 시즌 최고의 투구였는데 어쩌면 이번 등판이 쿠에바스의 갈림길이 될 수도 있다. 두산 최민석 일 패 사 점 오영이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한다. 데뷔전이었던 이십일일 에스에스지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최민석은 제구 문제를 드러내면서 일 군에서 와르르 무너진 바 있다. 게다가 이번 경기는 원정이라는 점에서 기대치를 가지기 더 힘든 상황이다. 선발 막상막하. 불펜진. 케이티 고영표는 칠 점 이 이닝을 삼 안타 일 실점으로 확실히 막았다. 그리고 팔 회 초 이 사 상황에서 위기가 되지 박영현이 등판해 일 점 일 이닝을 마무리하면서 경기를 끝. 가장 좋은 시나리오가 나온 셈이다. 두산 최승용은 육 이닝을 팔 안타 이 실점으로 간신히 막았다. 그 이상으로 실점하지 않은 게 다행일 정도. 이후 이 이닝을 이영하와 박치국이 막아낸 건 다행인다. 그런데 이 팀의 승리조가 누구지? 불펜 케이티의 우위. 타격. 케이티 최승용 상대로 팔 안타 이 볼넷에 단 이 점. 지난주 불타올랐던 케이티의 타격은 오히려 홈에서 그 기세가 식어버렸다. 로하스의 무안타는 아쉬움을 남기는 포인트. 하위 타선의 활약이 아니었다면 전날 경기는 꽤 힘들어졌을지도 모른다. 두산 고영표 공략에 실패하면서 삼 안타 일 득점에 그쳤다. 팔 회 초에 일 점을 올린 장면은 좋았지만 이후 찬스를 박영현에게 막혀버린 게 흠. 현 시점에서 이 팀의 원정 득점력 한계는 조금 명확해 보인다. 타격 케이티의 미세 우위. 토킹 코멘트. 전날 경기는 케이티로선 무난하게 승리했어야 하는 경기였다. 그러나 그야말로 접전이 되었다는 건 반성해야 할 부분. 전날 양팀의 타격을 고려한다면 쿠에바스와 최민석의 대결은 막상막하가 될 가능성이 높은 편. 그래도 쿠에바스는 금년 두산 상대만큼은 나름 자신감을 가지고 있고 무엇보다 불펜의 안정감은 케이티가 더 낫다. 후반에 강한 케이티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오 대 사 케이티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두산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홀. 오 이닝 승패 무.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케이아이에이 양현종 삼 승 사 패 사 점 육일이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이일 케이티 원정에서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양현종은 일 회 이 실책으로 비자책 삼 점을 허용한 뒤 완벽에 가까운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최근에 양현종은 대투수라는 별명에 어울리는 투구가 이어지고 있고 키움 상대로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으로 첫 승리를 따낸 것도 포인트. 키움 김현주 일 승 일 패 오 점 일일 카드로 연패 저지에 나선다. 이십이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오 이닝 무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김현주는 엔씨 원정의 오 이닝 일 실점 호투가 우연이 아님을 증명해 보였다. 금년 케이아이에이 상대로 홈과 원정 모두 부진한 편인데 현재의 흐름을 이어가느냐가 관건이다. 선발 케이아이에이의 우위. 불펜진. 케이아이에이 올러는 육 이닝 이 실점으로 자신의 몫을 다해냈다. 그러나 전상현이 등판과 동시에 연속 안타로 올러의 승리를 날려버렸고 이후 이준영이 간신히 불을 껐다. 마무리 정해영이 이 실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승패에 영향을 미칠 정도는 아니었다. 키움 하영민은 오 이닝 삼 실점으로 케이아이에이 원정의 부진 징크스를 이겨내지 못했다. 이후 양지울과 김성민이 동점 상황에서 사 실점으로 무너지면서 경기는 그대로 넘어가 버렸다. 운을 운운하기 전에 투수들의 제구를 잡아야 한다. 불펜 케이아이에이의 우위. 타격. 케이아이에이 하영민과 키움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칠 점. 특히 그동안 부진했던 이우성이 행운의 적시타를 터뜨려주면서 분위기를 바꾼 게 컸다. 그러나 또다시 김도영이 부상으로 이탈했다는 건 남은 경기가 매우 힘들어진다는 이야기다. 키움 올러 상대로 송성문의 이 루타로 이 점, 그리고 전상현 상대로 일 점. 그러나 그 이상의 찬스를 잡아내지 못한 게 결국 역전패를 허용하는 빌미가 되고 말았다. 홈에서 가라앉은 타격은 원정에서도 살아날 줄 모르는 듯하다. 타격 케이아이에이의 우위. 토킹 코멘트. 케이아이에이는 홈에서 타격이 터졌다. 그러나 김도영 이탈이라는 최악의 사태가 터졌다. 이 점이 타선의 전체적인 하락세를 불러일으킬 수 있을 듯. 그러나 김현주는 유독 케이아이에이 상대로 부진한 투수고 양현종은 키움을 잘 때려잡을 수 있는 유형의 좌완 투수다. 전날 정해영이 실점을 범하긴 했지만 불펜의 우위도 케이아이에이가 가지고 있다. 선발에서 앞선 케이아이에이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육 대 삼 케이아이에이 승리. 승일패 케이아이에이 승리. 핸디 케이아이에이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홀. 오 이닝 승패 케이아이에이 승리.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요미우리 야마사키 이오리 오 승 일 패 일 점 이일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이일 한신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야마사키는 앞선 이 경기 연속 사 실점의 부진을 어느 정도 벗어난 바 있다. 히로시마 상대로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지방구장에서의 야마사키는 완전히 다른 투수다. 히로시마 오세라 다이치 이 승 이 패 일 점 구팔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이십이일 야쿠르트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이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오세라는 비 때문에 제구에 문제를 겪으면서 네 개의 볼넷을 허용한 바 있다. 요미우리 상대로 금년 나쁘지 않은 투구를 하고 있는데 지방구장임을 고려한다면 육 이닝 내외 이 실점 이하의 투구는 충분히 기대해 볼 법하다. 선발 요미우리의 미세 우위. 불펜진. 요미우리 이노우에 하루토는 칠 이닝을 이 실점으로 잘 막아냈다. 이후 불펜 역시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텼다. 그러나 타선의 집중력이 저 하늘 멀리 가버리면서 일 점 차 패배를 당했다. 전날 경기는 야수진을 원망해도 된다. 히로시마 타마무라 쇼고는 오 이닝을 일 실점으로 버텼다. 이후 불펜진이 사 이닝을 천신만고 끝에 무실점으로 막으면서 짜릿한 승리를 가져가는데 성공했다.
칠, 팔, 구 회 연속으로 실점을 막아낸 건 솔직히 운이 좋다는 말 외엔 하기 힘들 정도다. 불펜 막상막하. 타격. 요미우리 무수한 찬스를 놓치면서 단 일 점. 특히 오, 육, 칠, 팔, 구 회 계속 득점권의 주자를 내보내고도 들여보내지 못한 득점력은 크게 반성해야 할 부분이다. 지방구장 경기의 강점이 사라졌다는 건 조금 치명적이다. 히로시마 이노우에 하루토 상대로 원찬스를 살려내면서 이 점. 승리를 위해 필요한 점수는 그걸로 충분했다. 결정적 이 타점 적시타를 때려낸 코조노 카이토는 반등의 여지를 만들었다고 해도 좋을 정도. 그러나 계속 이 페이스가 이어지느냐가 관건이다. 타격 막상막하. 토킹 코멘트. 작년 요미우리의 지방구장 패배는 단 일 패에 불과했다. 그러나 이번 시즌은 벌써 일 패가 나와버린 상황. 특히 타격이 문제인데 이번 경기 역시 좋은 모습을 기대하긴 어려워 보인다. 히로시마 역시 지방구장에서 기대할 수 있는 한도치는 단 이 점. 결국 삼 점의 싸움인데 이틀 연속으로 히로시마의 불펜이 활약할 가능성은 낮다. 후반에 강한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삼 대 이 요미우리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히로시마 승리. 언더 오버 오버. 에스유엠 홀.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야쿠르트 타카나시 히로토시 일 승 이 점 일칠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십칠 일 디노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타카나시는 홈 구장의 호조가 드디어 끊겨버렸다. 주니치 상대로 사월 사일 홈에서 육 이닝 일 실점 호투를 해냈는데 일단 반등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주니치 미우라 미즈키 일 승 삼 점 육팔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한다. 이십일 일 디엔에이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미우라는 결국 방출 투수의 한계점을 느끼게 해주고 있다. 특히 원정 약점을 고려한다면 큐에스만 해줘도 대성공일 것이다. 선발 야쿠르트의 우위. 불펜진. 야쿠르트 피터 램버트는 육 이닝 무실점으로 시즌 최고의 투구를 보여주었다. 이후 야사키가 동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마지막 이 이닝을 타구치와 이시야마가 막아내면서 짜릿한 승리를 가져가는데 성공했다. 다른 건 몰라도 마무리 이시야마는 올스타의 자격이 있다. 주니치 카네무라 유메토는 육 이닝 삼 안타 일 실점. 그나마 그 실점도 실책이 컸다. 문제는 팔 회 말의 결승 실점 역시 유격수 실책으로 시작되었다는 것. 주니치의 불펜 투수들은 야수들 멱살 잡고 집합시켜도 될 권리가 있다. 불펜 막상막하. 타격. 야쿠르트 카네무라와 카츠노 상대로 이 점. 이 점 모두 결정적 장면은 모두 상대의 실책에서 나왔다. 즉 현재의 야쿠르트 타선은 빈말로도 좋다는 표현은 하기 힘들다는 이야기. 도대체 무라카미 무네타카는 언제 돌아오려나. 주니치 램버트에게 막혀있다가 야사키를 공략하면서 팔 회 초 일 점을 올렸다. 그러나 동점을 만든 직후 일 사 만루에서 역전을 하지 못한 게 결국 패배의 원인이 되었다. 이 팀의 타선은 뭔가 답이 없다는 느낌이 역력하다. 타격 야쿠르트의 미세 우위. 토킹 코멘트. 전날 경기는 전개 흐름을 놓고 본다면 눈이 썩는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경기였다. 그만큼 두 팀 모두 경기력은 좋지 않은 편. 결국 이번 경기는 타카나시와 미우라가 어떤 투구를 해주느냐가 관건인데 타카나시는 직전 경기에서 부진하긴 했어도 시즌 전체적인 투구 내용은 좋은 반면 미우라는 육성 출신의 한계를 명확히 드러내고 있다. 그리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오 대 삼 야쿠르트 승리. 승 일 패 야쿠르트 승리. 핸디 주니치 승리. 언더 오버 오버. 에스유엠 짝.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한신 몬베츠 케이토 일 승 이 패 사 점 칠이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칠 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삼 점 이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몬베츠는 최근 이 경기의 투구가 크게 흔들리고 있는 중이다. 시즌 첫 홈 경기라는 게 강점이긴 한데 일단 오 이닝 이 실점 정도가 목표가 될 것이다. 디엔에이 앤서니 케이 사 승 일 패 일 점 일 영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이십 일 주니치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십 안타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앤서니는 유독 주니치 상대로 부진한 모습이 이어지는 중. 반면 한신 상대로 십삼 일 니가타에서 칠 이닝 무실점 투구를 해냈는데 이번 경기도 호투 페이스는 가능할 것이다. 선발 디엔에이의 우위. 불펜진. 한신 사이키 히로토는 육 점 일 이닝 무실점, 육 안타 사 볼넷의 무실점이라는 게 놀라울 정도였다. 이후 사 점 이 이닝을 불펜이 무실점으로 막아낸 건 이 팀의 안정감을 증명하는 포인트. 후지카와 감독의 육성은 실패하지 않았다. 디엔에이 트레버 바우어는 팔 이닝 사 안타 십이 삼진 무실점. 드디어 야간 경기 징크스를 극복하는 데 성공했다. 그러나 윗과 이 세 이후 야마사키 야스아키가 주자를 쌓고 무너지면서 일 실점 패배. 더 이상 야마사키에게 과거의 영광은 기대하기 힘들어 보인다. 불펜 한신의 우위. 타격. 한신 바우어의 투구에 막히면서 십일 회 말 모리시타 쇼타의 끝내기 밀어내기로 간신히 일 점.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승리한 게 아닌 레벨이었다. 특히 불펜을 더 일찍 무너뜨리지 못한 게 아쉬움이 남는 부분. 무려 열다섯 개의 삼진은 반성해야 한다. 디엔에이 사이키 히로토 상대로 무수한 찬스를 날려버리면서 결국 와봉패를 당했다. 한신의 불펜 상대로는 말 그대로 퍼펙트 봉쇄. 결국 이번 경기 역시 선발 공략에 중점을 둬야 할 판이다. 타격 한신의 미세 우위. 토킹 코멘트. 바우어가 마운드에 있을 때 디엔에이는 승리의 찬스가 많았지만 결국 전혀 잡질 못했다. 이 후유증을 얼마나 빨리 극복하느냐가 관건일 듯. 그렇지만 몬베츠는 확실히 사이키와는 레벨 차이가 있고 위기 탈출 능력이 다르다. 그리고 케이는 현 시점에서 센트럴 최고의 외인 투수 중 한 명이다. 선발에서 앞선 디엔에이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삼 대 이 디엔에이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한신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홀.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세이부 와타나베 유타로 이 승 삼 패 삼 점 일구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십육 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와타나베는 최근 삼 경기 연속 큐에스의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라쿠텐 상대로 첫 등판이지만 홈에서 강한 투수이기 때문에 호조를 이어가는데 지장이 없을 것으로 본다. 라쿠텐 타키나카 료타 이 승 이 패 이 점 사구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이십 일 세이부와 모리오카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타키나카는 투구 내용 자체는 부활을 보여준 바 있다. 다만 직전 세이부 원정의 이 이닝 일 실점도 그렇고 최근 돔 구장 투구가 좋지 않다는 점은 커다란 약점이 될 수 있다.
선발 세이부의 우위. 불펜진. 세이부 타카하시 코나는 칠 이닝 일 실점. 그마저도 비자책으로 수비진의 도움을 받지 못했다. 그리고 이후 등판한 불펜이 이 이닝 동안 이 실점하면서 역전을 허용. 다른 투수도 아닌 트레이 윈젠터의 역전 허용은 타격이 조금 클 것이다. 라쿠텐 우치세이류는 오 점 일 이닝 일 실점으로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해냈다. 이후 불펜이 삼 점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역전극의 방점을 찍었다. 최근 불펜이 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건 분명 남은 경기에서 힘이 될 수 있는 포인트다. 불펜 막상막하. 타격. 세이부 우치 상대로 단 일 점. 무수한 찬스를 만들었지만 그걸 제대로 살려내지 못하고 정작 득점은 네빈의 솔로 홈런 한 발뿐이었다. 원정에서 좋았던 타격이 마에바시에서 가라앉았다는 건 절대로 좋은 소식이 아닐 듯. 베루나 돔에서의 타격도 기대는 어렵다. 라쿠텐 타카하시 코나 상대로 상대의 실책 덕분에 일 점. 그리고 세이부의 승리조를 공략하면서 이 점을 올렸다. 홈에서 부진했던 타선이 원정에서 그것도 경기 후반에 동점과 역전이 모두 나왔다는 건 대단히 긍정적이다. 타격 막상막하. 토킹 코멘트. 전날 경기는 세이부가 이겼어야 할 경기를 놓친 경기였다. 마에바시라고 해도 홈에서 타격감이 떨어졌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고 이번 경기 역시 다득점은 기대가 어려울 듯. 그러나 와타나베는 베루나돔에서 강점이 있는 투수고 최근 라쿠텐은 돔구장 득점력은 좋지 않다. 홈의 이점을 가진 세이부 라이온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삼 대 이 세이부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세이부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유엠 홀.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치바 롯데 타네이치 아츠키 승 삼 패 사 점 사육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사 일 라쿠텐 원정에서 사 이닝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타네이치는 이 군을 다녀왔어도 전혀 좋아진 모습이 나오지 않은 사오왕이다. 그나마 다행이라면 홈구장 투구가 조금 더 좋다는 점인데 앞선 오릭스 원정의 오 이닝 십일 안타 오 실점 패배가 걸린다. 오릭스 앤더슨 에스피노자 삼 패 삼 점 영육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일 일 세이부 원정에서 팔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에스피노자는 최근 삼 경기 연속 삼 실점으로 그다지 좋다고는 할 수 없는 편이다. 사월 삼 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으로 승패 없이 물러났는데 이번 경기도 비슷할 것으로 보인다. 선발 막상막하. 불펜진. 치바 롯데 타나카 하루야는 칠 이닝 이 안타 무실점. 일요일 살아난 오릭스의 타선을 완벽하게 막아냈다. 구 회 초 등판한 오노 후미야가 사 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스즈키 쇼타가 불을 끄면서 경기를 마무리. 하마터면 대형 사고가 터질 뻔했다. 오릭스 쿠리 아래는 육 이닝 삼 실점. 최근 원정 부진이 드러난 편이었다. 문제는 이후 이 이닝 동안 아베 쇼타와 이구치 카즈토모가 삼 실점을 했다는 것. 서서히 불펜이 흔들린다는 건 오릭스의 가장 큰 고민이 될 것이다. 불펜 오릭스의 미세 우위. 타격. 치바 롯데 쿠리와 오릭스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육 점. 이 일 동안 부진했던 타선이 단숨에 페이스를 회복했다. 즉, 강속구가 아니라면 공략이 된다는 이야기. 이 점은 이번 경기에서 강점이자 약점이 될 수 있다. 오릭스 타나카 하루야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구 회 초 오노 후미야를 공략하면서 사 점. 그러나 스즈키 쇼타 상대로 살짝 아쉬움을 남기면서 그대로 마무리되었다.
일단 일요일 경기의 좋은 흐름은 다 날아갔다고 할 수 있을 듯. 그래도 구 회에 득점이라도 많이 한 게 어디냐 싶다. 타격 막상막하. 토킹 코멘트. 전날 경기에서 치바 롯데는 자신들의 특징을 유감없이 드러내 보였다. 즉, 에스피노자 상대 타격은 기대가 어렵다는 이야기. 결국 타네이치가 얼마나 버텨주느냐인데 지금의 타네이치는 밸런스가 심하게 깨져있는 상태고 전날 오릭스는 막판에 오노를 공략하면서 어느 정도 답을 찾은 상태다. 상성에서 앞선 오릭스 버팔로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삼 오릭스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치바 롯데 승리. 언더 오버 오버. 에스유엠 홀. 다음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선발 투수. 소프트뱅크 리반 모이네로 오 승 일 점 육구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이십 일 니폰햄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모이네로는 최근 사 경기 연속 큐에스 이상의 위력적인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다만 원정에 비해 홈 경기 투구가 가끔 흔들리긴 하지만 위력에 큰 영향은 없을 것이다. 니폰햄 카토 타카유키 승 이 패 이 점 구사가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십 일 라쿠텐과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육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뒤 일 군에서 말소되었던 카토는 무라바야시 상대로 허용한 그랜드 슬램이 대단히 컸다. 소프트뱅크 상대로 시즌 첫 등판인데 작년 소프트뱅크 상대로 삼 패 사 점 칠구로 좋지 않았고 금년 원정이 나쁘다는 건 상당한 불안 요소다. 선발 소프트뱅크의 우위. 불펜진. 소프트뱅크 아리하라 코헤이는 팔 이닝 사 실점. 역시나 니폰햄 징크스를 벗어나는데 실패했다. 이후 등판한 스기야마 카즈키가 못을 박는 실점을 허용하면서 그대로 끝. 그나마 소모라도 줄여서 다행이다. 니폰햄 이토 히로미는 칠 이닝 이 실점으로 원정 킬러임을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이후 이 이닝을 카와나와 손이 무실점으로 막으면서 경기는 그대로 종료. 타나카 세이기를 쉬게 하면서 마무리를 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불펜 세이브의 우위. 타격. 소프트뱅크 이토 히로미 상대로 솔로 홈런 두 발. 그리고 그걸로 경기는 그대로 끝나버렸다. 특히 후반 찬스를 살리지 못하면서 최근 불거진 집중력 문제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중. 그래도 콘도 켄스케가 복귀전에서 이 안타를 때려낸 건 상당히 크다. 니폰햄 아리하라와 스기야마 상대로 키요미야 코타로의 솔로 홈런 포함 오 점. 특히 후반에 득점을 몰아쳤다는 게 니폰햄다운 모습이었다. 홈런 외에 득점이 많이 나왔다는 건 긍정적인 부분일 듯. 확실히 하위 타선이 제 몫을 해낸 게 크다. 타격 막상막하. 토킹 코멘트. 아리하라는 역시나였고 이토도 역시나였다. 서로의 징크스는 변하지 않는 중. 그러나 모이네로는 그야말로 니폰햄 킬러 그 자체. 반면 카토는 최근 원정 투구가 좋지 않고 작년 소프트뱅크 상대로 매우 부진한 투수였다. 그리고 소프트뱅크는 일단 승리조를 아꼈다. 투수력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토킹 추천 배팅. 예상 스코어 사 대 이 소프트뱅크 승리. 승 일 패 소프트뱅크 승리. 핸디 니폰햄 승리. 언더 오버 오버. 에스유엠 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토킹 가족방에서 더 많은 혜택을 만나보세요. 가족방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문의하세요. 감사합니다.